벤츠 이삼백입니다. 와이퍼 교체 요령입니다. 브레이크를 밟지 않고 엔진 스타트 버튼을 누릅니다. 그리고 와이퍼 스위치를 올립니다. 엔진 스톱 버튼을 올립니다. 와이퍼를 구십 도 위치에 올려놓고 교체 작업을 시작합니다. 하나, 둘, 셋. 교체하려고 하는 와이프, 와이퍼에 요 홈이 있습니다. 이 홈에 이게 안전장치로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송곳이나 도라이바 등 삐죽한 걸로 이 홈을 살짝 누르고 이걸 뒤로 당기면 빠집니다. 그리고 교체하려고 하는, 어, 같은 와이퍼 크기를 이 홈에 끼우고 이 안전장치를 딱 소리 날 때까지 닫으면, 어, 완성됩니다. 그리고 반드시 크기를 확인합니다. 이렇게 여기까지와 여기까지 크기.